선물 주실 거예요?
아니 뭐
선물, 선물 주실
응.
선생님 원래 기흉이 있어요?
그 기흉 환자는 어찌 보면은 초응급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.
기흉 상태 어때요? 며칠 전에 기흉 진단 받았고요, 서울대에서요.
네.
지금 일단 통증이 아까 한 몇 시간 전부터 시작됐는데 지금 좀 심해진 상태고요.
아, 통증이 가슴 통증. 숨 쉬는 거 숨, 숨 차진 않대요?
일단 정상적으로 아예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직 되게 심각한 건 아닌 것 같아요.
아, 아직 숨이 많이 차진 않고.
안녕하세요.
조금만 올라가 줄래?
너네 가서 빨리 공부들을 해라.
이쪽.
기흉 진단 받은 지 언제죠? 네, 기흉 진단 받은 거예요?
왼쪽이 아파? 지금 소리는 소리는 괜찮거든?
오월 십일?
많이 아파? 그럼 왼쪽이 아파 지금 왼쪽 가슴이?
원래 오른쪽이었거든요.
그러니까 지금 소리는 오른쪽이 조금 오른쪽이 안 좋은데 소리는?
선물 주실 거예요?
아니 뭐
선물, 선물 주실
응. 고개 들어봐봐. 오케이 됐어.
서울성모 어때, 서울성모?
어?
서울 성모 마이너스 모든 환자 불가예요.
어, 아직까지 심하지는 않은 것
어?
모든 환자 불가.
같아. 어? 근데 조금만 기다려.
아산은?
아산 씨피알만 가능.
어? 혹시
안 되면 서울대로 바로 갈까요?
근데 서울대도 마이너스 이십사 베드여가지고 대기 인원이 이십사 명이나 있다는 거예요.
대부분 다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
오라고 했어요?
선생님 안녕하세요.
어, 일단 일단 서, 서울대.
어떡하?
서울대 일단은.
서울대로 갈게요.
네.
잠시만요. 기침가래 있니 혹시? 없대. 만으로 지금 십오 세예요, 십육 세예요?
잠시 후 유턴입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오른쪽에 고속화 도로 입구입니다.
예, 네, 그래 다행이네. 처음에 왔을 때는 호흡 소리가 좀 떨어져서 어, 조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면서 산소 고농도 산소 투여하면서 많이 좋아졌어요.
예. 예.
그리고 아이, 아이도 통증도 많이 사라지고 그래서 많이 좀 안정화된 상태 들어가서 엑스레이 찍어봐야 되겠지만 어, 심각하지 않으면 수술하지 않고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아, 예. 예.
어, 좋아져서 다행이고 오는 상황에서 큰 응급 상황 없이 잘 후송할 수 있게 돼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음.